드디어 미국과 러시아의 정상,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 대통령이 알래스카에서 만납니다 회담은 현지 시각 8월 15일 오전 11시 30분 앵커리지 미군 기지에서 시작됩니다 회담은 통역만 대동한 1대1 대화를 시작으로 핵심 인사들까지 참석하는 확대 회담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의제는 우크라이나 전쟁, 경제협력, 군축으로 회담의 핵심 키워드는 러우전쟁 휴전입니다 트럼프는 회담 성공 가능성을 75%로 표현하였으며 이 자리를 경청의 자리로 표현했습니다 반면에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기 위한 합의를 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다라는 트럼프 대통령 발언을 전하며 긍정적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어떠한 회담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는 모르지만 차기 회담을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포함하는 3자 회담으로 확대하는 방안이 협의될 경우 정전에 대한 합의가 상당 부분 진전되었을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경우 증시에는 상당한 호재로 작용될 예정인데요 경제적 효과로는 자원 개발, 희토류 거래, 에너지 수송로 개방 같은 합의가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물가 안정의 효과도 있을 예정인데요. 제재 완화에 관한 이야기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원유, 가스, 비료, 곡물 가격 인하에 상당 부분 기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물가 상승 압박에서 벗어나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금리 인하로 이어져 다시 미국 증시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두 정상 간의 정상회담은 회담에 앞서 의제에 대해 사전 합의를 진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top-down 형식을 추구하기에 북미 정상회담과 같이 빈손 회담이 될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푸틴이 직접 정상회담에 나섰다는 점은 다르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푸틴이 직접 나선 정상회담에서 빈손으로 돌아간다? 사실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푸틴 대통령이 직접 정상회담에 나섰다는 것은 사전 합의가 충분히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으며 구체적인 협상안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